안녕하세요. Comprehensible Korean Made Easy입니다. 여러분은 차를 좋아하시나요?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이 정말 좋죠. 저는 말차, 보이차, 그리고 홍차를 좋아하는데요. 말차는 제주도에서 키운 말차 가루를 자주 주문해서 먹어요. 설탕이 들어간 말차 파우더보다는 제주도에서 온 진짜 말차 가루가 좋답니다. 차선을 이용해서 진한 말차를 만든 다음에 무가당 두유를 가득 부어 마시는 걸 좋아해요. 카페에서 파는 말차 라떼보다 훨씬 훨씬 맛있답니다. 그리고 저는 보이차를 좋아한답니다. 보이차는 찻잎을 장기간 숙성 발효시킨 숙차입니다. 보이차는 기름진 음식의 소화에 좋아요. 저는 발효차 특유의 향과 아름다운 색깔을 참 좋아해요. 또 저는 겨울에는 매일같이 홍차로 밀크티를 만들어 마시는데요. 먼저 슈퍼마켓에서 쉽게 살 수 있는 홍차 티백을 뜨거운 물에 우려냅니다. 그 다음에 무가당 두유를 적정량 넣어서 밀크티를 만들어주면 완성. 따뜻한 밀크티 한 잔 어떠세요? 여러분이 좋아하는 차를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다음에 또 얘기해요.